십일 년도 구월 때 창단을 할 때 저, 저 송계순 목사님이라고 이제 계셨어요. 그분이 이제 일대 초대 회장을 하셨고, 그 후에 이제 정춘길 목사님이 이 대 회장을 하시고, 신승효 회장님께서 지금 삼 대째 지금 삼, 회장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때 목사님들하고 같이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이제 그, 그 하다가 아, 경로당 회원들로 이제 그, 어, 구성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해가, 해가지고서 목사님들은 이제 나가셔가지고 부천 웰다잉 문화협회라는 걸 조직을 하셔서 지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 목사님들이 어, 늘 우리 사랑으로 피는 꽃을 만드는 장본인이었었고 또 이제 기둥이었기 때문에 나가셔서 저희들한테 늘, 어, 관심을 가지고 계셨어요. 근데, 어, 이분들이 나가셔가지고 이제 부천 웰다잉 문화협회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그 웰에이징 교육, 사전 의료, 의료 의향서 교육 이런 걸 하시다 보니까 관심은 가지고 있었지만, 어, 저희들하고 뭐 한번 만나지도 못했고 이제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송계순 이제 초대 회장을 하셨던 송계순 목사님께서 전화를 하셨어요. 우리가 뭐 아직 돈 버는 단체도 아니고 돈을 받는 단체도 아닌데 우리들이 회비를 부천 웰다잉 협회 회원들이 회비를 조금씩 낸 게 있어서 그 중에서 조금 나눠가지고 금액의 크고 작고를 떠나서 사랑으로 피는 꽃을 어, 후원을 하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조금 어, 전달을 한번 하고 싶다. 그래서 오늘 이제 두 분 손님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배경원 목사님이신데 부천 웰다잉 문화협회 이사님이십니다. 그래서 배경원 목사님도 저희하고 저희 한 삼 년 동안 활동을 같이 하셨던 분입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을 하겠습니다. 이제 조금 이제 성금을 이제 만들어가지고 오셔서 전달을 하는데, 큰 전달식보다는 자, 뭐 간소하게 우리 회장님께서 받으시겠습니다. 배병원 목사님 나오시죠. 우리 박수로 다 같이 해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배병원 목사님 인사 말씀 잠깐만 하시죠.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사랑을 피는 꽃 봉사에서 한 이 년 정도 여기서 같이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갖고 계세요? 예.
아, 어, 그때 같이 일했던 분, 우리 저,
갖고 계세요. 좀 내년도 사업에 그 주셔가지고.
어, 분이 이제 몇 분 계신지로 그러고 압니다. 어, 저는 이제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 유인물을 하나씩 나눠줬는데, 부천 웰다잉 문화연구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같이 일을 합니다.
아, 여러분들도 웰다잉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여러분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라고 하는 사회 존재의 존엄성, 어떻게 잘 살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잘 늙어가실 것인가, 마지막에 인생의 마무리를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그 마지막 단계에 거기다가 초점을 맞춰서 우리가 활동하는 그런 단체입니다. 비영리 단체인데 우리가 크게 나누면은 웰다잉 문화 연구 세미나 공개 강좌를 매달 일 회 합니다. 초청 강사 한 번과 우리 자체 강사를 해서 어, 두 서너 번이 이렇게 해서 어, 매달 이게 어, 세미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회공헌 활동을 이제 우리가 하는데, 그것에는 이제 우리가 아이티 정보화, 그 다음에 동영상 제작, 이게 노후에 이제 그 이제 우리가 남긴 것 중에 하나 중에서 우리가 사회의 그 어떤 그 과정들을 하나의 동영상을 만들어서 어, 배포하는 그런 이제 중요한 활동을 합니다. 그 다음에 대표적인 것이 거기에 상담 및 멘토링, 노인 상담을 하는데 사전 일 호 의향서 상담 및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우리 저 이 국장 이야기했듯이 어, 어, 이것을 이제 우리가 부천 시내에 에, 여러 이제 노인회에서 이것을 지금 더 확대해서 이제 계획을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우리도 이제 봉사를 좀 해보자 그래서 웰라이프 브레스 저 앙상블이라 해서 이 합주단 하나 만들었어요. 만들어서 지금 열심히 연, 저 연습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전 일 호 이항 상담실을 이제 운영하는데, 이, 이제는 이제 그 사전 일 호 이항서 상담할 수 있는 자격이 별도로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국가에서 교육을 받아서 공인한 사람이 현재 우리 이 단체에서 아홉 분이 있습니다. 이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노인정이나 복지센터에서 어, 노인들에게 어, 일 호 이항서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자체에서도 여기에 평화비전 작은 도서관에서 이제 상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아, 사랑으로 피는 꽃 이 봉사회하고도 어, 서로 상호 유대를 가지면서 이 활동에 더 확대되었으면 에, 좋으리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손님은 이제 이영임 이제 부천 웰다잉 문화협회 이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인사하고.
예, 예, 거기서 인사하시고 지금 이제 우리 이영임 이사님은 이제 부천 우리 그, 어, 소사복지관에 노인복지관에 목요일 날 오전에 이 웰다잉 또 아니 또, 어, 웰에이징 그다음에 사전의료 의향서 작성하는 그 상담역으로 지금 봉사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 그 이영임 그, 어, 이사님하고 백영원 우리 이사님한테 크게 다시 크게 박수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